에이아이 소싱기에서 립톤 아이씨티를 검색을 하면은 요것들을 그냥 링크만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
링크를 복사를 해서 상품 소싱기에 넣고 실행만 누르면은 이미지 처리까지 하고 크롤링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 오, 네.
네, 이거 저희 상세 페이지 그대로 쓸 수 있고 이걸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어, 아,
요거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 원래는 제가 제일 가장 오래 했던 일은 영어 강의 되게 오랫동안 했었고요. 토익 강의를 한 칠 년 정도 했었습니다. 저희 코로나 시기 올 때 저도 마찬가지로 사업이 망하면서 그때 이제 와이프가 저에게 어, 온라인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사업들이 있는 것 같다.
아.
결국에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브랜드 커넥트 사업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삼 개월 만에 수익이 엄청 늘어나셨는데.
매달 평균 매출 오천만 원, 순수익은 팔백에서 천만 원 정도를 유지 중입니다. 저장된 파일을 보시면은 이렇게.
와, 이거 뭐 한 삼십 초 만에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어, 바로 등록이 된 건가요?
네, 이제 상품 등록이 끝난 겁니다.
어, 너무 간단한데요?
저는 십 년 안에 백억을 버는 게 목표고요. 여러 가지 그런 청사진들을 그려놓고 한 발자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